오늘은 기독교 강요 2권 7장 율법을 주신 목적이란 주제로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율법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또 율법 해석은 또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선택된 자의 마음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그 목적은 재림이 지체되어 지치지 않고 그 기대를 강화시키고 또 재림의 소망을 늘 일깨워 주기 위함입니다. 근데 칼빈은 율법을 크게 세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그 선택된 자에게 준 도덕법의 특별한 계시, 즉 십계명을 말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이 종교의 형태를 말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각종 민법, 형법, 의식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이라고 얘기할 때는 이런 개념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경건의 열정이 없는 자들은 이 복잡한 의식들을 싫어합니다. 왜? 율법의 목적에 관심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의 목적은 훈계함으로 영적이고 또 합당한 예배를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율법에 명시된 의식들은 모형 또는 예표로서 신자들을 힘들게 하려는 게 아니에요. 선지자들은 이것을 가르쳤는데 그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율법의 해석자로 반드시 가져야 하는 이 통찰력을 백성들이 갖도록 했던 거예요. 여러분, 율법 해석은 항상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그리스도 중심이라는 의미는 중생이 성령의 사역이고 이 택자들은 성령의 내적 부르심을 감정으로 알 수가 없어요. 기록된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성도들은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도덕적으로 살았고 우리 역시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한다는 의미는 그들처럼 우리도 말씀을 통해 삶의 지침을 삼고 살아야 함을 의미하는 거예요. 율법을 공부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왕국이 율법의 한 부분이고 모세 시대가 율법의 한 부분임을 기억하면 그리스도는 이중 거울을 통해 옛사람들과 눈앞에 비춰준 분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죄와 죽음의 노예인 이 더러운 자는 어떤 방법으로도 제사장이 될 수가 없었어요. 도덕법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우리가 핑계치 못하는 자임을 아는 겁니다. 완전한 의가 율법에 제시되어 있다면 완전히 준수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의로 여기서 어떤 선언되는 그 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교리는 우리 능력을 넘어 있기에 제시된 약속들을 멀리서 바라볼 뿐이에요. 남아있는 건 하나뿐이에요. 자신이 비참하다는 걸 깨달아 이 구원의 소망이 단절되어 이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히게 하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이런 두려운 선언이 몇몇 개인이 아니라 모든 자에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흔히 율법이 폐지된다는 말 하잖아요. 그건 무슨 의미인고 하니 율법이 주는 저주의 효력이 폐기되었다는 것이지 계명 자체가 폐기된 게 아니에요. 정죄하고 속박하는 힘이 소멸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에는 명령과 함께 약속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우리 로마서 10장 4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여기서 마침은 완성으로서 끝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복음이 없듯이 새로운 율법도 없어요. 다만 새 시대를 사는 새로운 은혜의 백성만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은혜의 영을 부어주심으로 자신의 의를 언약 백성에게 전가하셨잖아요. 그 은혜의 옷을 입은 그 율법을 온전히 지켜 행할 수 있는 자리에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의 옷을 입은 율법을 우리는 전체 율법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에 반해 은혜와 무관한 율법의 문자 자체는 벌거벗은 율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나 그리스도는 살리는 영이 되셨어요. 우리 고린도 후서 3장 6절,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그 영이 이제 성도들에게 부어졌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33절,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하나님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이것이 율법을 완성하셨다는 의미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중보가 없으면 율법은 어떤 신학적 기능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율법의 약속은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는 헛된 겁니다. 율법이 죄를 깨달아 회개에 이르게 하는 것은 주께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시고 다시 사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율법을 주신 목적은 구약 백성을 억제하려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얻으라는 희망을 그가 오시기까지 배양시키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그리스도의 중보로 역사하는 은혜법이에요. 율법은 본래 선하지만 사람이 약하기 때문에 저주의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항상 저주한다는 이 루터주의 신앙 고백은 합당치가 않아요. 그리스도의 의를 전가받은 사람에게는 율법이 삶의 규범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빛과 같이 내면을 밝히고 꿀송이같이 단맛으로 영혼을 깨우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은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거울이에요. 우리의 죄성을 밝히고 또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율법 중 도덕법의 어떤 기능은 그분의 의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또 불의에 대해 모든 자에게도 경고도 합니다. 또 알리고 확신케 하고 정죄도 해요. 그 죄를 고백받기를 강요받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인간의 이기적 사랑에 눈멀고 도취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에 대해 통렬하게 슬퍼게끔 만들어줘요. 또 다른 질병이 있어요. 교만이에요, 교만. 자신의 판단에 꽂혀있는 자는 위선을 의로 장식하고 기뻐하며 거짓 의를 내세워 하나님의 의를 또 거슬러요. 여러분, 율법의 저울에 자신의 삶을 달아본 후 이 가공적 의를 버리고 이전에 자신의 더럽혔던 수많은 악으로 가득 찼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율법은 가장 고상하고 또 유익하게 삶을 정돈해 세우는 방식을 알려줘요. 그러니까 율법 가운데 성도는 참 경건의 도를 배웁니다. 또 율법에는 정직하고 올바른 삶을 사는 영원한 규범, 그러니까 완전한 의의 모범이 제시되어 있는 거예요. 또 율법은 그것의 수혜자이신 하나님의 지혜, 의, 인자, 긍휼, 진리, 능력, 또 생명을 제시하잖아요. 또 율법을 통해 언약 백성의 소명을 확인하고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요. 이 앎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주야로 율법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며 또 그것을 알게 될 때 침상을 적시도록 눈물을 흘리며 더 기뻐했어요. 그러니까 율법은 경건하고 올바른 삶의 규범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에 계시기도 하고. 여러분, 율법은 결코 은혜 언약에서 유대인을 멀리 떠나가기 위해서 주어진 게 아니었어요. 은혜 언약으로 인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요. 성숙하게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은혜를 깨닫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이 의식법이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 의미가 없듯이 율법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에서 그 의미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칼빈은 그리스도가 율법의 정신이라고 합니다. 이 율법의 고발적 기능은 율법의 신학적 사용 혹은 율법의 영적 사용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율법이 인간을 고발과 저주와 죽음으로 몰아넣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 경우에는 구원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국가나 사회에서는 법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루터도 율법의 정치적 사용에 관해서 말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국가 공동체와 사회의 어떤 부정과 부패를 제어하는 법의 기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법과 처벌을 통해서 어떤 국가와 사회의 어떤 질서와 평화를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유대인들의 초등교사로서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길잡이라면 이 정치적 사용을 위한 율법 역시 결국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길잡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삶의 규범을 가르치는 이 십계명과 함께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가르쳐 주신 어떤 종교의 양식도 포함해요. 종교의 양식은 전체적인 종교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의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는 이 선포로 나타나는 거예요. 신명기 5장 33절 말씀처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여러분, 양심법은 사람의 마음속에 기록된 것으로 십계명의 내용과 동일한 요구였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자연법 혹은 이 양심법에 관해 인간의 양심 소리와 의지적 능력을 또 인정해요. 그 말은 선과 악을 구별하는 이 보편적 판단이 누구에게나 있으며 또 어느 정도 윤리적 삶을 영위하는 의지력도 인간에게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칼빈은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이미 하나님께서 이 새 법을 기록했다고 말했어요. 그 말은 이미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생명력 있게 삽니다. 그러나 칼빈은 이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철저히 배워 알아야 하며 또 이 뜻을 따라 전투적 삶을 살아야 한다고 또 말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양심법과 나아가서 실정법까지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주님의 뜻에 속하는 거예요. 물론 실정법은 시간, 공간, 역사적, 사회적 제약 때문에 예외도 있어요. 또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것을 계시하는 거예요. 아무도 율법의 의를 충족시킬 수 없으므로 이 율법을 쫓아 살기 위해서는 중보자 그리스도의 은혜가 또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은혜 언약 가운데서만 본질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언약의 법이라고 부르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 로마서 7장 12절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이렇게 증거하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에는 도덕법, 의식법, 재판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로마서 7장 12절 이 말씀을 보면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운 거예요. 여러분, 이 의식법, 재판법, 이건 사실 신약에 와서는 완전히 폐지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칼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이 법의 효력을 끝맺음 하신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에 있어서 그것의 가치를 묵살하신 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관점에서 이 구약의 의식법을 읽어야 그 의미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식법은 그리스도를 실상으로 하는 그림자에 불과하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은 그리스도에 대한 갈망을 일으켜요. 또 그들의 기대를 강화시키고 재림을 오래 기다려도 지치지 않도록 보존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율법에 나오는 제사법도 그 형식 하나하나에 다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목적이 실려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은 지키라고 주신 것이지만 사실은 우리의 입을 막기 위함입니다. 거룩한 율법 앞에서 아무도 변명할 수 없게 하려는 거예요. 그 누구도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죄인들이 율법에 가까이 하면 할수록 죽음과 가까이 있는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세상의 법과는 다르잖아요. 단지 형벌의 두려움을 고지해서 죄를 억제하는 기능에만 머물지 않아요. 율법은 규범을 제시하는 일과 정죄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본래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할 규범으로서 수여된 거예요. 여러분, 율법은 삶의 길을 제시하는 가운데 이 죄를 드러내는 어떤 사역을 감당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항상 교육하는 역할을 해요. 또 율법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해의 길을 또 가르치고, 또 율법을 통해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고 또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으려고 노력해요. 그러니까 신실한 성도를 할지라도 하나님을 완전하게 사랑할 수 없잖아요. 육정이라는 병에 걸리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부패한 육체를 버리지 않는 한 우리는 아무도 율법의 완전성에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율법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의를 밝히 보여주는 겁니다. 또 하나는 각 사람의 불의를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로마서 7장 7절 말씀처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곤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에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율법은 우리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 고발하고 정죄합니다. 로마서 4장 15절. 율법은 진노를 이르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만약 은총이 없다면 율법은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있을 뿐입니다. 육적이고 부패한 본성은 율법의 징계를 받아도 결코 시정되지 않아요. 하지만 이 율법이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다른 효과를 냅니다. 그러니까 불신자들은 완강한 마음을, 이 마음으로 이 율법을 거부하기 때문에 공포심을 느껴요. 하지만 신앙인들은 율법의 약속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겁니다. 그거 차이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악인들의 악을 억제시켜 사회를 또 보호하는 또 역할도 해요. 또 인간 사회를 위해서도 강요된 의라고 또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이 율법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니는 특별한 학교예요. 또 그리스도는 그 학교의 내적 교사고. 그러므로 율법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으로 받아야 하며 또 가장 높은 영광을 하나님이 세운 이 언약에 올려드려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교만을 꺾고 육의 정욕대로 날뛰지 않게 해요. 또 율법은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 우리를 또 보존시켜줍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신자를 교훈하고 충고해 또 선을 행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또 율법을 자주 묵상함으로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오늘 살아가는 인생사의 어떤 법이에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십계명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이 땅에서 신자가 어떻게 살아가는 걸 보여주잖아요. 율법은 악인에겐 정죄 근거로 주신 것이지만 신앙인에게는 은혜에 도달하는 유일하고도 완전한 목표를 주신 겁니다. 그걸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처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을 행함으로 상급받는 것은 주님께서 모든 율법의 순종에 이루신 자기의 의를 전가시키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성령 세례 받으면 그 믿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있잖아요. 그 의를 카피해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나눠주는 겁니다. 그게 의의 전가예요. 그 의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담겨져 있잖아요. 거룩이 담겨져 있고 영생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 우리 마가복음 10장 30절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이렇게 증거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자가 있을까요? 육체의 소욕으로부터 자유로울 자가 있을까요?
율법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행하지 않으면 저주 아래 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갈라디아 3장 10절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누가 모든 것을 지켜 행함으로 은혜에 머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율법은 무능과 허물과 죄를 깨닫게 하지만 또 그리스도의 은혜로 나아가는 길을 또 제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율법에 대해서는 죄가 주는 저주가 완전히 폐지되었어요. 여러분, 율법은 삶의 규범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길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에는 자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계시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에게 거룩함을 명령하시는 하나님은 자신의 뜻이 우리의 거룩함에 있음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 데살로니가 4장 3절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그러니까 율법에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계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거룩함을 명령하시는 하나님은 당신을 거룩한 분으로 계시하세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율법이 먼저일까요? 아브라함이 먼저일까요? 아브라함이 죽은 후 400년이 지나서 율법이 주어졌어요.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목적은 그리스도가 출현하기까지 이 구약 백성들을 잘 훈련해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초등교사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갈라디아 3장 24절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율법에 나오는 이 제사법들도 형식 하나하나에 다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목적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종종 그것을 모르고 형식에 집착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이 빠진 형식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무의미하고 어리석은 짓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율법의 정신은, 아니 율법의 형식은 하나하나가 모두 참된 것을 담고 있는 그림자의 예표일 뿐입니다. 근데 그 율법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한 약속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답하신 다음 그 말씀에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그 비밀의 경륜이 들어있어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이 율법을 어긴 범죄를 치유하러 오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교리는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이 침해당한 것이 아니라 가르치고 꾸짖고 비난하고 수정해서 이 선행을 위해 우리를 알맞게 하고 또 준비시키는 데 있어요. 그래서 율법의 기능은 우리 자신의 비참을 느끼게 하는 겁니다. 그게 준비예요. 또 그릇된 삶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게 보존이고, 특별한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기록이 있어요. 그게 회복입니다. 또 율법은 이 정죄하는 1번, 2번 이 율법의 힘과 또 3번에 이 보존되어야 하는 거, 이 율법의 교훈을 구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죄하는 게 1, 2번이라면은 보존해야 되는 게 3번이에요. 회복이에요. 자신의 불완전함을 지속적으로 일깨워주는 것이지만 두렵게 하고 당황케 해 또 양심을 정죄하거나 또 그렇다고 전멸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연합된 자는 율법의 스승이지만 그렇지 않은 자에게는 강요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저주를 말할 때 그것은 율법에 적용되기보다 양심을 제어하는 힘에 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양심을 억누르는 속박으로 평생 지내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스도 강림 이전에 주신 법적인 이 의식들의 준수는 폐지되었지만 그 의식들의 유용성의 위대함을 분명하게 밝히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7장을 마쳤는데 7장을 좀 요약하면은 이 사악한 본성을 다스리기 위해 하나님은 율법을 인간에게 주셨어요. 누구든지 완전히 지킬 수 없지만 그분이 오실 때까지 그분의 뜻을 깨닫고 인내토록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이해함에 있어 세 가지 유의를 해야 되는데 그 율법의 기능인 우리 자신의 비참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또 그릇된 삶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고 또 용도로서 특별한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은 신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깨닫도록 합니다. 어떤 이들은 바울이 율법의 폐기를 주장했다고 폐기론을 억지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 도덕법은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고 또 의식법은 형식은 없어졌으나 그 정신은 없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를 결국 그리스도에게로 이끄는 초등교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해석할 때 그리스도에 대한 이 구원의 지식을 우리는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